이 엔피엘 물건에만 양도세 자체가 세금이 없이 단타로 할 수 있는 내용이 됩니다. 이 양도세를 또 합법적으로 여러분들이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 우리나라에서는 이 한 해 양도세 자체를 이익을 얻고 그 다음에 손해를 얻는 거를 합쳐서 이거를 또이또이 해주는 그런 정책이 있어요. 그게 양도세 합산해서 과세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이 엔피엘 물건에 특수하게 있는 이런 조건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알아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요, 십일억에 있다가 누군가 낙찰받았어요. 어때요? 두 명이 들어와가지고 미납을 했네요. 그리고 삼십사 퍼센트까지 유찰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도 이 물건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또 채권자가 뭐라고 되어 있죠? 울산수협, 그리고 승계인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유동화 전문 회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물건도요, 정확하게 엔피엘 물건이고요. 두 개가 진행됐고 하나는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카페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울산수협에 있는 물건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아우, 임차인이 있어요. 임차인 있는데 이 확정일자가 없네요. 어휴, 뭐야 이거 이거. 그리고 이 보증금을 전액 매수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좀 더 가보시죠. 여기 보니까 얘가 이제 말소기준권리예요. 중요한 건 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청구 금액입니다. 삼십이억까지 이 물건은 엔피엘 물건으로 협상을 할 수 있는 물건인데, 이 물건은 지금 다른 물건이 하나 더 있었어요. 이 물건의 크기랑 비슷한 거. 그래서 청구 금액은 한 십팔억 정도 아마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렇게 채권 담당자가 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봐드릴게요. 권리분석상 여기서 보면요, 말소기준권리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인데 사업자 등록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죠. 어, 말소기준권리보다 먼저 있는 선순위라고 해서 대항력이 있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확정일자가 있는지, 그리고 하나는 배당 요구가 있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거는 법원에서 확인이 안 됐다라는 표시로 미상을 해놓습니다. 그런데 상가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증금과 월세가 우리가 생각할 때 월세 칠백이면 그래도 우리 월급보다 많죠. 어, 그러면 이거를 부자 임차인이라고 해서요, 환산보증금 제도를 적용해서 이 확정일자를 주지 않고 경매에서 배당을 받지 않는 그런 임차인으로 분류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항력이 있는 물건이 되고요. 그래서 이 임차인은 어, 배당 요구까지 했지만 어, 확정일자가 없기 때문에 경매 절차에서 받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배당 요구를 했다는 게 중요해요. 배당 요구는요, 이 경매 절차에서 돈을 받고 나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계약을 끝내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요, 이 임차는 명도 대상입니다. 위치와 입지만 좋으면 이 임차에는 명도를 대상으로 협상을 해서 이 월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일억을 인수해야 되는데 이거 무섭지 않나요? 내가 일억을 바로 현금을 줘야 되는데, 어, 그러면 저 임차인은 만약 이 영업이 안 됐을 때 이제 나간다는 가정하에 보증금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걸 잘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일억은 안 들어가도 되고요. 그리고 향후에 이 물건은 다른 상가를 살려고 하는 사람한테 팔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일억을 여러분들이 깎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고 입금 받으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들어간 돈이 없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 물건도 똑같이 엔피엘이고요. 그리고 이 물건이 무엇일까 볼게요. 전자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지도를 많이 보십시오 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지도를 봤을 때요, 이 상가 주변에 경매, 공매, 양도 같이 봐주는 게 좋아요. 자, 이, 이렇게 봤을 때 경공매 양이 보여 안 보여? 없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단순 투자 포인트지만 좋은 겁니다. 이 물건은 자체가 어, 물건이 괜찮으면 경공매 물건으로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얘는 빌라예요. 그러면 상가는 아예 지금 경공매 물건으로 이 근처에 상가는 안 나왔습니다. 그럼 뭐죠? 여기는 일단 위치가 좋다는 것을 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다음 지도로 해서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이제 상가들이 있고요. 이거는 지금 카페거든요. 카페 한번 보겠습니다. 카페가 이렇게 있네요. 이 노란색 도로를 중심으로 가지고 카페가 쭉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경매 물건에도 카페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지방에는 하지만요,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 메인 입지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게 뭐죠? 그렇죠? 병원일 거라고 생각해요. 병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병원이 뭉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냐? 아, 이 물건의 아, 위치를 통해서 이 물건이 어느 정도의 임차인들 뿐만 아니고 수요가 좋아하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 뭘로요? 점으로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사람들이 어때요? 포진되어 있는 게 어디죠? 중심 상업지역이긴 하지만요, 이쪽에서 아마 가장 유동인구가 많고 가장 사람들이 선호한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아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메인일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메인에 영향을 주는 게 하나 더 있죠. 사람들 동선에 영향을 주는 게 이 시장, 그 다음에 홈플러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걸 알면요, 얘는 굉장히 베스트 입지에 있는 물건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더 한다고 하면 상권 분석 시스템을 가지고 여기를 한번 넣어서 어, 다른 건 볼 필요 없어요. 어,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뭐냐? 아, 정확하게 여기에 유동인구만 확인하면 됩니다. 이 물건은요, 굉장히 좋은 최고의 입지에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이, 그리고 이런 물건의 특징은 뭐냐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렇게 병원이 포진되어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긴 절대 안 바뀌어요. 이 물건은요, 경매로 나오면 안 될 물건이에요. 근데 엔피엘로 나온 거예요. 이 물건은 이때 아니면 안 나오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천이십삼 년이 굉장히 힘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반짝 나온 물건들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런 물건은 여러분들이 분양할 때도 받을 수가 없어요. 이런 물건들은요, 분양할 때도 어떻게 하냐면 분양하는 사람들끼리 뒤로 계약을 해서 여러분들 일반 사람들은 구경도 못합니다. 그런 물건이 지금 경매로 뭘로 나온지 아세요? 엔피엘로 나왔어요. 당황스러운 거는 뭐예요? 유찰된 거예요. 얼마가 유찰됐어요? 삼십사 퍼센트가 유찰됐어요.
이런 물건들이 경매 그리고 공매에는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엔피엘로 투자하면 지금 얼마를 벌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는 일 층이죠. 삼 퍼센트 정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물건들이 금리가 내려가잖아요. 그럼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칠백만 원이죠. 지금 단순하게 곱하기 십이 나누기 수익률 삼 퍼센트죠. 영 점 영삼으로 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십팔억짜리가 되는 거예요. 당연히 보증금을 일억 해야 되지만 보증금을, 어, 넣지 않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요, 단순 팔억까지 유찰될 물건이 아니라고요. 이거는 이십팔억짜리 가치가 있는 물건이에요. 그리고 이게 지금 분위기 더 좋아야 하잖아요. 그럼 삼십억이 넘어갈 물건이 이십삼억에 감평이 됐는데 하염없이 팔억까지 유찰됐어요. 대출이 된다고 하면 이십팔억에 낙찰받아서 이걸 또 얼마에 팔아요? 이십팔억에 팔아버리는 거예요. 자, 엔피엘은요, 지금 말씀드리지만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방식일 뿐이에요. 그러면 금액이 커지잖아요. 방식은 똑같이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만 원 가지고 엔피엘 물건을 핸들링 할 수도 있는 거고, 일억짜리 가지고 핸들링 할 수 있고, 십억짜리 핸들링 할 수 있고, 결국 이게 백억짜리 안 될 것 같습니까? 됩니다. 똑같은 방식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은 물건을 가지고 천뛰기, 이천뛰기 하는 게 아니고 이 방식을 배우는 거예요. 얘는 지금 소위 얼마 뛰기가 돼버리냐? 이십억 뛰기가 되는 거예요. 이런 물건들이 정말 좋은 물건들이 경매로 지금 하염없이 유찰되는데, 이래도 여러분들이 이 엔피엘 투자 그리고 이런 경매 투자를 공부를 안 할 것인가 라고 하면, 저는 여러분들은 지금 올해 말 그리고 내년까지는 무조건 집중해서 해야 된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